안녕하세요. 저는 미미고양이입니다. 네, 저는 오늘 아크릴 물감 있잖아요. 아크릴 물감 소개를 할 거예요. 제가 이거를 오랜만에 샀거든요. 처음으로 샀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소개해 볼 건데요. 자, 잠시만요. 소개를 간단히 해볼 건데요. 이렇게 이렇게 아크릴 저거 한 번도 안 썼어요. 이렇게 한 번도 안 쓴 아크릴 물감이에요. 이렇게 있는데요. 진짜 색이 여러 가지인데 저가 진짜 완전 좋아요. 근데 이제 음, 오늘 쓰려고요. 아, 진짜 쓰기가 아까워요. 근데 어머니께서 또 사주신대요. 잠시만요. 네, 이제 본격적으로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이렇게 소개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쭉. <laughs> 일단은 이건 빨간색인데요. 이게 자, 잠시만요. 이게 정말 잘 네, 이거는 이렇게 카민 카민이라고 또 물감이 그런 색이고요. 카민. 이거는 아 이거는 이거 이렇게 안 잡히나? 이거는 버밀리온이에요. 네, 말하자면 주황색이고요. 이거는 yellow ochre라고 황토색 같은 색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어, permanent yellow deep이고요. 그리고 이게 안 빠지네요. 그리고 이것도 레몬 옐로우 이고요. 자, 이거는 Viridian. 자, 그리고 이거는 옐로우 그린.
이거는 이거 누가 짚어놨다. 이거는 Prussian blue. 이것도 이거는 바이올렛, 바이올렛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음, 울트라마린, 울트라마린. 그리고 이거는 브라운. 그리고 이거는 블랙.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이트입니다. 아, 정말로요. 진짜 사고 싶었는데 이제 드디어 저 손에 얻게 돼가지고요. 엄청, 아, 진짜 미칠 것 같지. 엄청 기분이 좋아요. 진짜 엄마께서 진짜 엄마를 진짜 사랑해요. 사랑합니다. <laughs> 네, 그러면 지금까지 미미고양이의 어, 아크릴 물감 소개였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